네, 안녕하세요. 네, 뮌헨팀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뮌헨팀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에 중앙 수비부터 또 기존 멤버들이 좀 빠지셔서 좀 어렵고 힘든 경기를 하셨는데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패를 떠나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또 뛰어주셨습니다. 자, 어떤 점을 또 보완하면 좋을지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도르트문트 팀과의 전반전 경기인데요. 자, 이때 전반전도 그렇고 후반전도 그렇고 오른쪽에 또 우리 스털링 선수한테 사이드 공간을 좀 많이 내주긴 했어요. 자, 일단은 제가 처음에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보세요. 지금 볼이 왼쪽에 도르트문트 왼쪽에 있다가 이렇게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때 우리 뮌헨팀 수비가 지금 전반전 때는 우리 가운데 수비가 부스케츠님이랑 우리 이스코님이 가운데를 봐주셨고, 왼쪽에는 푸열, 오른쪽에는 우리 데브라이너님이 이제 수비 포지션을 봐주셨어요. 근데 보세요. 이동할 때 지금 전체적으로 같이 보세요. 지금 스털링이 잡았을 때 우리 수비 라인들이 지금 거의 한두 발 정도 이동하고 거의 제자리에 있었어요. 이렇게 되면 특히 빠른 선수들은 이렇게 돌아서게 놔두면요, 굉장히 이제 잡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크로스도 좋고 스피드도 좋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은 최대한 바짝 나가서 볼을 받기도 전에 못 돌아서게 바짝 붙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같이 수비가 이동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지금 보세요. 볼이 이미 이때쯤에 갔을 때는 푸열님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조금 조금씩 이동해서 스털링님한테 볼이 갔을 때는 이미 못 돌아서게 바짝 이제 달라붙어서 pressing이 들어가줘야 되고, 이제 푸열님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같이 땡겨 와줘야 됩니다. 그 수비 라인들이, 포백 라인들이 하나같이 좌우로 이동할 때마다 같이 이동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게 되어지지 않으니까 우리 빠른 또 스털링 선수한테 공간이 생겼죠. 이 공간은 이제 스털링이 존이라고 해도 진짜 불리반 그 정도로 위협적인 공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돌아서기 할 경우에는 크로스도 굉장히 위협적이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굉장히 이제 위험한 상황이 생기는 거죠. 자, 그리고 보세요. 지금 어찌됐든 크로스가 이제 올라왔죠. 그때 우리 푸열님이 여기 있는 게 아니라 빠르게 지금 우선이 어디죠? 우선순위로 막아야 될 공간이 안쪽이죠. 여기서 뺏겨가지고 볼이 가운데로 요렇게 들어가 버리면 여기 공간이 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사이드를 막는 게 아니라 가운데로 빠르게 들어와서 가운데 이쪽 공간을 먼저 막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빨리 포백들은 가운데가 우선으로 막아야 될 공간이기 때문에 그거를 꼭 생각하셔야 돼요.
자, 이때도 보시면 지금 어찌됐건 볼을 딱 뺏어냈죠. 세컨 볼을 잡았는데 이때 보시면 앞에 우리 키미님 있고 지금 우리 손흥민님이 지금 이 선수한테 가려져 있죠. 가려져서 볼을 주기 약간 애매한 이제 움직임이었어요. 그리고 우리 가운데 미드필더를 받은 알베스님도 이때 원래 미드필더를 잘 안 보시지만 그래도 참고하시면 좋으니까 항상 이제 사이드백이 잡았을 때는 항상 빠르게 나타나주는 접근 플레이를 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볼이 뭐 포드한테 갔거나 뭐 사이드한테 갔을 때 또 같이 접근해주고 이런 식으로 항상 특히 포백 라인을 잡았을 때는 가운데 미드필더들은 끊임없이 간격을 유지하시면서 삼각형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서 접근해 주셔야 돼요. 지금 푸율님 잡았을 때 주기가 너무 애매했어요. 그러니까 앞에 키미님이 물론 비긴 했지만 또 푸율님이 패스가 마지막에 좀 아쉽긴 했어요. 발밑에 완전하게 또 잘 줬다면 또 연결이 되는 볼이었는데 이제 이스코 그 키미님뿐만 아니라 지금 포드도 지금 주기도 애매하죠. 가운데 미드필더 주기 애매하죠. 그러니까 지금 움직임이 조금 애매했습니다. 빌드업 형태가 지금 안 만들어져 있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다음 장면입니다. 자, 이래서 이제 우리가 터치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터치 하나가 이렇게 사소한 것 같아도 이 터치 하나가 운명을 바꿉니다. 이제 전체 플레이에 있어서. 지금 우리 어찌됐건 데브라이너 선수가 이 터치만 앞으로 딱 잘 해놨다면 이 볼은 절대 뒤로 갈 수 없는 볼입니다. 그죠? 근데 지금 터치가 어찌됐건 잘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앞쪽 공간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뒤로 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터치 하나가 경기 운명 판도를 바꿀 정도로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 터치 훈련 하나하나가 이제 기본기 훈련 하나하나가 여기서 이제 빛을 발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터치만 딱 잘 해놨으면 무조건 앞쪽으로 위험한 상황이 안 만들어지는 충분히 공격해 나갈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우리가 사소한 터치 하나도 절대로 사소하게 봐서는 안 되고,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게 뭐냐면 우리 어찌됐건 우리 미드필더를 봐주셨던 우리 부스케츠님도 그렇고 이스코님도 그렇고 이때는 센터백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는 센터백이었기 때문에 주고 나서 앞쪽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후방 빌드업 형태는 무조건 센터백 무조건 뒤로 쳐져서 각도를 만들어서 받아줘야 돼요. 이거는 이제 진짜 기본 우리 후방 빌드업 형태거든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이제 우리가 지키지 못하면 굉장히 어려운, 이제 볼이 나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특히 센터백 보시는 분들은 뭐 부스케츠님 뿐만 아니라 사이드백 잡았으면 무조건 쳐져서 다음 반대 전환할 수 있는 형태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때도 우리 뮌헨팀이 어찌됐건 기존 중앙수비 보셨던 분들이 아니다 보니까 또 자리 잡는 형태도 그렇고 아직 어색하기도 하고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음에 또 중앙수비 서지 말라는 법 없으니까 또 이 피드백을 통해서 꼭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세요. 푸엘님이 지금 커트를 해서 다시 이때 뺏기긴 했어요. 근데 이때 보시면 우리 부스케치님이 지금 앞쪽에 나와 있죠. 네, 지금 앞쪽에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이때는 지금 뭐 어찌됐건 중앙수비니까 지금 나와 있는 것보다 빠르게 수아레즈님 뒤쪽에 서가지고 이 수아레즈님을 체크하시면서 이제 전체를 보셨어야 돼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뺏긴 다음에 결국에는 이제 우리가 맞은 뒷공간은, 그죠? 부스케치님 이 뒤쪽 공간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스케치님이 미리 나와 있었던 게 아니라 수아레즈님보다 뒤쪽에 있었다면 이쪽 공간은 절대 먹지 않는, 그죠? 그런 공간이었고요. 우리 데브라이너님도 마찬가지, 여기 사이드 벌리는 게 아니라 빠르게 때릴 때 좀 빠르게 커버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겠죠. 그리고 보세요. 지금 알리송님 보세요. 알리송님도 지금 골키퍼 나오는데 지금 볼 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골키퍼의 기본은 골문을 당연히 지키면서 나와야 되죠. 근데 지금 골문을 비운 상태에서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지금 수아레즈 선수가 발만 잘 갖다 댔어도 이거는 바로 골이었죠. 그래서 이거는 골키퍼의 기본입니다. 이거 절대로 골문을 비워놓고 나오면 안 돼요. 아시겠죠? 다행히 골대를 맞아서 안 들어가긴 했네요. 자, 지금도 보세요. 지금 전체적으로 우리 뮌헨팀이 조금 이제 능동적이지 못한 것 같아요. 지금 전반전 이제 플레이의 움직임 자체가 보시면 이스코 잡았죠. 이거 잡았을 때 지금 또 부스케치님이 앞쪽에 나가는 게 아니라 지금만큼은 또 중앙수비니까 쳐져서 다음 전환할 수 있는 이 위치에서 볼을 받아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가운데 미드필더인 우리 알베스님이나 또 포드가 나와서 받을 수 있게끔 이 공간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스코님이 잡았을 때 지금 보세요. 푸엘님도 잘 벌리셨어요. 그리고 키미님도 지금 잘 벌려 나갔는데 우리 앞에 손흥민님도 그렇고 키미님도 그렇고 어찌됐건 지금 수비한테 가려져 있단 말이에요. 물론 도르트문트가 지금 수비 형태를 잘 잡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어찌됐건 잘 잡고 있더라도 1차 움직임으로 막혔다. 그럼 2차 움직임으로 어떻게든 나와서 받는다든지, 아니면 나왔다가 뛴다든지, 아니면 exchange를 한다든지, 계속 우리 팀 동료들 간의 그런 위치, 서로 간의 그런 이제 움직임을 체크하면서 끊임없이 공격 선수들은 어떻게든 공간을 만들려고 계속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제자리에 절대 정체된 움직임을 하시면 이제 그건 죽음 움직임입니다. 그럼 수비가 굉장히 막기가 쉬워져요. 그래서 수비가 형태를 잘 갖추고 있다 할지라도 어떻게든 계속 나와서 받는다든지 또 돌아뛴다든지 계속 이런 교란 작전을 통해서 공간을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보세요. 전반적으로 볼이 오면 움직이겠다라는 그런 뭔가 좀 수동적인 움직임을 지금 가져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볼을 주기가 굉장히 애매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보세요. 이렇게 지금 커트가 됐어요. 커트가 됐는데 지금 사이드 윙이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치고 왔다는 거는 지금 전혀 커버가 안 됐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이드 윙이 뺏길 수 있어요. 당연히 뺏길 수 있는데 뺏겼다 하더라도 이쪽 이렇게 많은 공간을 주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부스케치님이 보세요. 어찌됐건 아까 그 위치에 있었다면 바로 커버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었죠. 지금 앞쪽에 나가 있었기 때문에 뺏겼을 때 이 선수가 요렇게까지 지금 치고 왔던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중앙 수비는 물론 후방 빌드업을 통해 볼을 받아주는 것도 있겠지만 뺏겼을 때 이렇게 커버를 이제 할 수 있도록 꼭 후방에서 쳐져서 이제 볼을 받아주셔야 됩니다. 포지셔닝을 잡아주셔야 돼요. 자, 이것도 보시면 댄스파티님이 볼을 잘 잡아놨어요. 잡아놓고 지금 보세요. 잡아놨죠? 그리고 지금 우리 이스코님이 여기서 지금 나가서 받는 게 아니라 이스코님도 좀 쳐줘줘야 돼요. 쳐줘서 이 수비 형태를 좀 더 간격을 벌릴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가운데가 당연히 공간이 비겠죠. 그때 이제 가운데 알베스나 가운데 또 미드필더들이 받아주셔야 되는데, 그리고 볼이 일단은 흐르긴 했어요. 그리고 지금 흐르긴 했는데 이 볼을 자체가 이제 알베스님이 어쨌든 주변 인식을 못했죠. 그리고 이때 이제 우리가 배웠던, 저번 주에 배웠던 하프턴 동작을 씀으로 인해서 왼발로 이 볼을 앞쪽으로 탁 잡아놨다면 이 뒤에 선수는 이제 아웃입니다. 그죠? 근데 그게 아니라 주변을 못 보고 body position을 지금 못 만들어 놨기 때문에 볼을 지금 오른발 뒤쪽으로 애초에 잡으려고 했어요. 보세요 지금. 그죠? 수비는 지금 요렇게 달려들고 있죠. 근데 지금 우리가 왼발로, 그러니까 안 되더라도 왼발로 잡으랬잖아요. 그러니까 왼발로 잡아놨다면, 그죠? 앞쪽으로 바로 공격에 나갈 수도 있었고 이 두 선수를 아웃시키면서 한 번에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애초부터 볼을 뒤로 잡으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어려운 상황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터치 하나가 진짜 운명을 바꾸는 거예요. 터치 하나가 이렇게 사소한 터치가 아니라는 거죠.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거는 굉장히 좋은 움직임이었죠. 자, 항상 움직임 자체가 보세요. 때리고 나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금 안수 파티 선수가 출발을 이미 해줬어요. 먼저 움직임, 먼저 무빙을 해줬기 때문에 이 킥이 나올 수 있었고, 물론 이 킥이 조금 안쪽으로 말려서 키퍼도 잘 나와서 볼을 못 잡긴 했지만 이 타이밍이 맞아요. 그러니까 항상 공격수는 미리 움직여야 돼. 미리. 그러니까 이 선수가 때리기도 전에 미리 액션이, 무빙이 들어가줘야지만이 이 킥이 들어왔을 때 타이밍에 맞게 볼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우리 공격수들은 미리 움직이지 않죠. 킥을 때리거나 패스가 들어오면 그때 움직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미 늦어요. 아시겠죠? 굉장히 좋은 움직임이었습니다. 자, 굉장히 좋은 슈팅이었죠. 그러니까 제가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오웬 같은 선수는 굉장히 한방도 있고 드리블 능력도 있고 슈팅도 있기 때문에 우리 뮌헨팀 같은 경우에는 골을 넣고 결국에는 이제 확률적으로 이제 골을 많이 넣으려면 우리 오웬 선수한테 볼이 많이 가야 돼요. 실제로. 특히 공격 지역에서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볼만 가면 슈팅 각도만 만들어지면 이렇게 또 위협적인 찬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요것도 방금은 아웃사이드가 아니라 그죠? 인사이드로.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아웃사이드는 부정확합니다. 근데 이제 인사이드로 깔끔하게 우리 알베스 선수한테 대주고 갔다면 훨씬 더 좋았겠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아웃사이드 쓰는 습관을 줄이고 인사이드로 패스하는 습관을 많이 가지셔야 돼요. 자, 보세요. 그래서 리턴도 리턴인데 지금 보세요. 지금 일단 볼을 뺏기긴 했는데 지금 수비 형태가 지금 많이 흐트러져 있습니다. 보시면 물론 오프사이드 위치긴 한데요. 지금 가운데 지금 텅 비어 있죠. 지금 가운데 텅 비어 있기 때문에 오프사이드 위치긴 하지만 이 선수가 빨리 내려와서 받아버리면 그냥 통짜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 이스코 선수랑 우리 부스케츠 선수가 가운데 미드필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만큼은 진짜 확실하게 가운데를 확실하게 잡아주셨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나가지 않고 가운데를 지키면서 자리를 잡아주셨습니다. 이거는 이스코 선수나 부스케츠 선수뿐만 아니라 이제 가운데 선수, 가운데 누가 들어가든 간에 가장 위험한 곳이, 가장 우선적으로 지켜야 될 곳이 가운데입니다. 여기를 벗어나는 순간 무조건 위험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꼭 가운데를 무조건 무리하게 나가지 않고 지켜주셔야 된다는 거.
자, 이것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부스케츠 선수한테 부스케츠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 우리 오웬 선수가 지금 보시면 여기 있다가 빠르게 대각선 내려와서 저번 주 우리 배운 거죠. 내려와가지고 각도를 만들어서 하프턴에서 잘 공격적으로 잡아놨어요. 근데 자, 앞쪽으로 줬단 말이에요. 근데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오웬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이제 끝내는 패스를 하는 선수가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본인이 스루 패스를 넣는다든지 본인이 뭔가 킥을 때려서 만들어 주려고 하면 안 되고 본인이 끝내는 패스를 받으려고 하는 선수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도 이 패스를 넣어줬다면 끝내는 패스였겠죠. 오웬 선수는 이런 패스를 많이 해서는 안 되고 이때는 어떻게 되냐면 주고 다시 본인이 끝내는 패스를 받는 선수가 되어야 돼요. 그래야지 팀한테도 유리하고 본인의 강점을 더 살릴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부스케츠 선수는 어찌됐건 미드필더이시고 패스를 찔러주는 역할이고 오웬 선수는 패스를 받는 역할이기 때문에 물론 이걸 100% 지킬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최대한 강점을 살려보자고요. 그러니까 오웬 선수 같은 경우에 이때는 한 번에 찔러주는 게 아니라 다시 주고 원투를 받으려고 했다면 훨씬 더 위협적인, 본인도 빠르잖아요. 그죠? 위협적인 상황이 만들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끝내는 패스를 받으려고 하는 선수가 본인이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 선수가 돼야 돼요. 여기도 보세요. 지금 이쪽 수비 공간이 너무 많이 생기죠. 지금 이렇게 계속 공간이 많이 생기면 찬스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번 상황에서도 지금 어찌됐건 이스코 선수가 지금 미드필더였나요? 지금 아까 포지션도 애매하죠. 지금 자리가 바뀌었나요? 이때 지금 어찌됐건 미드필더였을지언정 위험한 공간 이쪽이죠. 물론 푸열님도 지금 커버가 지금 들어가셨어야 되고 이스코님도 지금 빨리 내려서서 사이드를 우선적으로 막아주셨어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공격 라인이 좋기 때문에 웬만하면 3백보다는 4백으로 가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오른쪽 특히 뒷공간, 앞쪽 공간을 계속 커버할 수 있게끔 다음 경기에서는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이드로. 자, 여기서 찰리.
그리고 보세요. 지금 나갔죠. 이때 지금 알베스 선수가 지금 공만 주시하는 게 아니라 지금 뒷공간, 지금 김덕배 선수도 마찬가지고 알베스 선수도 마찬가지고 지금 크로스 상황에서는 빠르게 크로스 결국에 올라올 거죠. 그럼 크로스를 보는 게 아니라 받을 그 선수를 확인해야겠죠. 받을 그 선수를 빠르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건 크로스 상황 시 수비 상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자, 이것도 제가 계속 강조하는 부분이지만 이것도 지금 우리가 저번 주에 배웠죠. 그러니까 저번 주에 배운 것들을 계속 경기에서만 우리가 계속 빠져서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번 주에 뭘 배웠는지 배운 것들을 최대한 경기장에서 적용하려고 하셔야 되고, 여기서도 벌렸죠? 데브라인 선수가 벌릴 때 하프턴에서 앞쪽으로만 잡아놨다면 무조건 앞쪽으로 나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건 진짜 이런 터치 하나가 계속 운명을 바꾼다고 제가 강조를 하고 있잖아요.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런 사소한 거를 간과하는 순간 이제 이 팀이 굉장히 이제 어려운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그죠? 지금 앞쪽에 못 잡았죠. 앞쪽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뒤쪽으로 잡았단 말이에요. 하프턴을 못한 거죠. 이렇게만 잡아놨다도 그냥 무조건 앞쪽으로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절대 사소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제 이런 피드백을 해드렸으니까 다음 경기 때는 무조건 내가 이런 상황에서는 앞쪽으로 잡아야겠다 라는 것들을 의식하시면서 플레이를 해 나가셔야 됩니다. 이것도 보시면 골 장면이죠. 킥을 했을 때 일단은 1차적으로 바운드를 시킨 이제 지금 잘못된 점이고요. 알베스 선수가 어찌됐건 바운드를 시켜서는 안 돼요. 무조건 어떻게든 머리 맞춰가지고 어떻게든 사이드를 걷어내든 앞쪽으로 걷어내든 어떻게든 바운드를 시켜서 안 됐었고, 그 바운드 된 순간 지금 푸열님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카바 한 명이 나가면 무조건 양옆에 있는 선수들은 좁혀주시면서 라인을 맞추면서 커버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이제 기본 이제 수비 형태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제 분석은 끝났는데요. 일단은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뭐냐면, 뮌헨 팀이 물론 중앙수비 기존 선수들이 빠지긴 했지만 앞으로 또 빠질 일이 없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또 다음에 누가 중앙수비를 받던 간에 항상 중앙수비를 꼭 가운데를 지키면서 수비를 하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한 명이 나가면 한 명이 나가면 한 명이 무조건 양옆에 있는 선수들 무조건 커버해 주는 거. 그리고 가운데 선수들은 꼭 가운데를 절대적으로 지켜주시는 거. 아시겠죠? 무조건 이제 빌드업 할 때도 꼭 쳐져서 빌드업 해주시는 거. 이거는 이제 수비의 기본 중에 기본이니까 이 기본이 무너지는 순간 결국엔 다 무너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꼭 알고 다음 경기 때는 이제 의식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에 우리 공격수들 특히 손흥민님이랑 키미님도 그렇고 생각보다 볼이 많이 안 왔어요. 근데 볼이 많이 안 온 이유는 우리가 후방 빌드업이 안 된 것도 있지만 어찌됐건 계속 공격수들은 부지런하게 더 계속 움직여야 됩니다. 계속 어떻게든 공간을 각도를 만들어서 활동량이 많아야 돼요. 볼이 와서 움직이는 습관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든 볼을 받으려고 미리부터 움직이는 습관을 능동적인 선수가 될 수 있게끔 해줘야 됩니다. 그게 무서운 선수거든요. 아시겠죠? 수동적인 선수는 굉장히 수비 입장에서는 막기가 쉬워요. 부담도 덜 되고. 근데 내가 실력이 터치가 부족하더라도 계속 움직이는 선수면 굉장히 상대 입장에서도 막기가 부담스럽습니다. 네, 그런 선수가 또 되시길 바라면서 네, 이번 이제 분석을 마치겠고요. 다음 경기 때는 또 뭐 어찌됐건 패배는 했지만 또 다음 뭐 실망하지 마시고 다음 경기 때는 또 우리 선수도 보강도 되고 또 이런 피드백을 통해서 분명히 의식해 나간다면 또 쉽게 무너질 일은 없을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분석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